정서가 많이 불안한 고민 상담이라고 들어는 보셨습니까? 올라가시고! 나이스! 음. 무의식의 전화데이트를 합시다. 무의식 전화데이트. 아, 이거 무슨 게임이냐고요? 이거는 항아리 게임 아시죠? 그거랑 비슷한 암 유발하는 게임인데요. 보시면 압니다. 보다 보면은 이게 어떤 게임인지 알게 될 거예요. 어, 준호 형이네? 저 방송 중입니다. 무슨 일이십니까?
어, 그냥 목소리 듣고 싶어서.
뭐라고요?
목소리 듣고 싶어서.
형 목소리 왜 그래요? 형 성전환 수술했어요?
아니,
형 어딘데요?
나 집이야.
할 거 없으면 여기 오시죠?
아니, 할 거 있어.
그래요? 형 보고 시청자분이 트랜스젠더래요.
싸움 잘한대?
제가 볼 때는 잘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요. 내일 봐요, 형.
아, 끊지 마!
오우! 오, yes! 오우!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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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홍보조사 좀 할게요. 어디 사는 몇 살이세요?
잠시만요.
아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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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저는 전주에 살고요. 지금 열세 살이에요.
아. 이제 열세 살이면 초등학교 육 학년?
네, 제 생일이 일월 일일이에요.
아! 아, 열받아! 뭐라고요? <laughs> 내가 미안한데 멀티가 안 돼가지고 좀 욕심을 부리겠는데 혹시 어때요? 이 게임 보니까.
약간 게임 누가 만드는지 처음 궁금해요.
<laughs> 네, 그죠? 제작자가 좀 이상하죠? 이거 제작자 분명히 변태일 거예요. 아! <laughs> 근데요, 제가 물어볼 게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가야 돼요? 지금 눈덩이가 위에서 굴러오고 있거든요? 여, 여기서 지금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어서.
네. 태초마을로 가시면 돼요.
아, 여기서 제가 생각하는 잘못 떨어지면 진짜 태초마을로 갈 것 같다는 생각이.
정답입니다.
저한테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?
어, 서울님 많이 보고 싶고요.
네, 많이 보고 싶고요.
섭동님 오래 갈게요.
아, 고맙습니다. 앞으로도 자주 봐주세요.
네.
네, 고맙습니다. 다음 분 들어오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디 사는 몇 살이세요?
저 서울 살아요. 지금 열네 살이에요.
열네 살, 그럼 중일. 기분이 어떤가요? 초등학교를 졸업하는 기분.
공부가 어려워요.
아! 아, 공부가 어렵다. 어느 과목이 가장 어렵나요?
영어를 못해요.
아, 영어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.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잘 먹고 잘 살잖아요. 영어 못해도 돼요. 우리나라에서 영어 잘할 필요 없어. 자, 이번에 갈 거거든?
아, 짜증나! 제가 이거 오늘 깰 수 있을 것 같아요?
깨시려고 노력을 하셔야죠.
음, 알겠습니다. 혹시 마지막으로 저한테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?
저요? 팬미팅 열어주세요. 빨리 보고 싶어요.
아, 알겠습니다. 듣고 있죠? 회사님, 빨리 팬미팅 주선하십시오. 저 지금 갑질한 거 맞습니다. 그러면은 다른 분도 전화 통화 연결해야 돼서 오늘은 여기까지.
네. 네. 네, 안녕히 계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 아! 정서가 많이 불안한 고민 상담이라고 들어는 보셨습니까? 물러나시고! 나이스! 내가 이번에 또 눈덩이한테 맞잖아? 내가 진짜 바보한다. 국민 바보. 여보세요?
네.
약간 목소리가 노돌리님 아세요? 혹시? 목소리가, 목, 목소리가 약간 노돌리님 같거든요? 노돌리랑 무슨 관계 있는 거 아니죠?
아니요. 탈모라는 인- 인연은 있어도 <laughs>
아, 아 본인도 탈모, 왜, 왜 이렇게 탈모가 많아? 그 혹시 뭐 고민 있으세요?
글쎄요. 모태솔로라는 건 빼고는 그렇게
모태솔로요? 그거 엄청난 큰 고민인걸요? 그럼 만약 연애를 하면 가장 해보고 싶은 게 뭐예요?
음, 그, 글쎄요. 그냥 영화관 같이 가기?
아, 영화관 같이 가게? 그럼 여자친구랑 영화를 보고 그리고 이제 밥 먹고 소소하게. 자, 그러면은 혹시 뭐 다른 할 말 없으시죠?
아, 그 의자하고 마이크 거치대가 어디 건지 궁금해가지고 여쭤보고 싶은데.
아, 의자요? 의자는 십오만 원 정도 했거든요? 그리고 마이크 거치대는요, 받아 적으세요.
네, 그거 콘, 콘덴서 뭐 뭐라고요?
이때를 노렸어.
아, 떨어졌어!
들어오셔서 섭이님 얘기하시면 되는데.
어, 물하. 뭐가 안 돼?
오렌지 제도의 여행을 마치고 지우와 친구들은 오랜만에 지우의 고향인 태초마을로 돌아가고 있었다.
안 갈 거야! 태초마을 안 가!
태초마을이야.
조용해, 지우야!
야, 도착했어, 피카츄. 피카피카. 우와, 드디어 오 박사님을 만날 수 있다. 신난다.
오 박사님, 저는 태초마을이 싫어요! 오 박사님, 죄송해요. 제가 나중에 갈게요. 설 때 연락드릴게요.
저요?
아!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 못해, 이씨. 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슨 얘기를 갖고 왔어요?
고민 상담.
얘기해보세요. 공부.
제가 너무 공부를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는데 공부를 너무 못해요.
지금 당신은 제 방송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이미 증명이 됐어요. 공부를 못하는 게.
아니에요. 보면서 하고 있어요.
공부?
선배님 목소리를 들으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.
내 방?
약간 어 슬픈 라디오가
아!
유튜브 한 거 아니잖아요. 다 알고 있어요.
그래.
어떤
태초마을
너 왜 이렇게 좀 끊기지?
어떤 자식이야.
태초마을
닥쳐.
태초마을.
섭님?
아, 닥쳐. 아, 너.
섭님 후원인데 기쁘잖아요.
야, 너 이제 조용히 하면 안 되냐, 친구야?
그죠?
너. 아! 왔어! 왔어,
섭님 주민들 주민신고 들어오겠어요.
내가! 야, 주민신고고 뭐고 가네, 지금. 뭐야, 여기 뭐, 보, 보물이 있나봐. 뭐야? 아니, 내가 이딴 보물 하나 먹으려고 지금 밑으로 내려온 거야? 아니, 내가 지...
안 되려면 뭘 해도 안 돼요.
뭐라고? 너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<laughs> 심한 말 할 수가 있니? 야, 너 이제 너 통화 그만해, 너 이제. 조용히 해, 너 이제. 다른 사람도 이제 해야 돼. 저 잠깐만 힐링 좀 하면 안 될까요, 여러분들? 제가 힐링 좀 하겠습니다. 이 게임을 깨신 분의 영상을 좀 볼게요.
아, 짜증나네. 타임 어택이 안 되네. 이래버리면. 골프공이요?
뭐야, 이분? 한 번에 이렇게 넘어가?
어렵더라고요. 저 골프공은 좀. 제가 막 켜낭으로 한 게 아니라 그냥 느긋하게 몇 시간.
뭐야, 이분 되게 편안하게 하시잖아.
오 분 사십일 초. 오 분대 달성했습니다. 아, 오 분대 달성했다.
오랫동안 사귀었던
안 하겠습니다, 저 이 게임. 저 이제 방종하겠습니다. 저 갑자기 현타 옵니다.
오로지 너 너 너 너 하나만 갖고 싶은 맘에 나난난 이만큼 달렸잖아. 이젠 더 원하고 원해도 Just take away. 지금도 내 맘은 충분한데 I'm fully satisfied.